오줌 마려 막 방광이 꽉 차는 것처럼.
그러면 가스가 많이 있는 건가요?
이럴 때 만약에 따면은 그냥 이럴 때 따면 뒤지는 거지 이제.
아,
그럼 이제 이제 이거 따면 진짜 이거 이거 네가 흔들었잖아.
아니, 잠깐, 잠깐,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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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저 묵사발이 있어요. 어, 그리고 다 따네요.
네가 다 따라해.
토할 것 같은데요? 이게 내용?
먹어 임마.
예, 알겠습니다.
그냥 먹어. 씨.
네, 예, 예, 달리겠습니다.
달려 임마. 오늘 죽어. 씨.
얼그레이입니다.
야 얼그레야 이게 얼그레.
얼그레이. 예, 얼그레이 막걸리. 예.
자, 와인킹과 함께하는, 아, 얘도 막걸리 킹이네 이제는. 그래서 자기한테 오늘은 막걸리에 대해서 오늘 와인킹한테 막걸리 킹을 선물하겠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막걸리 좀 준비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예.
요즘 젊은 사람들의 어떤 그 막걸리 어떤 이런 걸 좀 먹어보고.
예. 젊은 사람들이라고 하시면은 형이나 저 같은 세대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청춘 청춘.
예.
자기까지 포함하니까 지금 호호하잖아 지금.
<laughs> 아, 그러세요?
자기랑 동갑이야. 내가 일단 막걸리부터 한번 싹 다 일로 가, 가져볼게.
아, 알겠습니다.
어, 요즘 또 핫한 막걸리들. 근데 이 중에서 내가 반 이상을 못 먹어봤네. 예.
자약은 안 가져오셨나 봐요?
<laughs> 자약은 저 뚜껑에 넣었지. <laughs> 오늘 요즘 신상 떠오르는 막걸리들을 같이 자기랑 좀 먹어보면서 이 와인킹이 느끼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막걸리에 대한 어떤 그런 걸 좀 같이 알아보자.
예.
뭐 술 뭐 다 좋아한다고 하니까 내가 이렇게 또 막걸리 갖고 나오긴 했는데 혹시 뭐 막걸리 안 좋아하거나 이런 건?
다 좋아합니다. 아니요, 저는 다 좋아하죠.
막걸리 진짜?
예, 예. 제일 좋아하는 거는 공짜 막걸리요.
제일 좋아하는 막걸리. 중간중간에 좀 대화 나눠보니까 얘가 공짜 협찬 이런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
<laughs> 아, 뭐 형은 싫어하세요?
예? 기본적으로 돈이 없는 애 같아.
<laughs> 없어요.
<laughs>
<laughs> 없어요. 예.
아니 그래도 진짜로 뭐 브랜드 중에서 내가 먹은 막걸리 중에서 최고의 막걸리다.
막걸리를 많이 마셔보지는 못했고요.
아 진짜?
예, 다만 그 송상엽 막걸리.
어?
송, 아, 송명석.
송명섭.
아, 송상엽 제 친구, 친구.
음. 송사병 친구네. 음.
<laughs> 진, 예, 약간, 예, 그, 그쵸.
막걸리계 평양냉면. 하얀색, 정말 하얗고 슴슴하고.
약간 드라이한 느낌. 예.
그러면 여기에 일단 내가 먹어본 막걸리가 몇 개 있긴 한데 이 중에서 내가 정말 최애하는 막걸리가 있어.
예. 예.
그거를 자기가 찾아내면
예. 이 가게를 주시나요?
진짜 공짜 무지하게 좋아하고.
<laughs> 아니, 뭐 형은 싫어하세요?
아니 나도 좋아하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만약에 찾아낸다, 이게 아무래도 준하 형이 제일 좋아하는 막걸리 아닐까 이러면 내가 진짜
예. 예. 저희 오뎅, 오뎅바라도 주시면은 지하에 있는 건데.
지하에 있어도 비싸.
아니, 아니, 예, 예. 죄송해요.
장난 아니야.
예.
그런 뭐 말도 안 되는 거 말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소원을 내가 하나 들어주기.
준하 형이랑 한번 여행을 가고 싶어요.
음. 아 이건 나도 이건 나도 너무 좋지.
아, 예.
제일 가보고 싶은 데가 난 사실 진짜 프랑스. 기회만 된다면 뭐 보르도 이런 데 가면 얼마나 좋을까. 자기 또 와인이니까. 이런 생각해서 프랑스를 너무 가보고 싶고. 그래서 내가 좀 또 서래마을 또 프랑스 마을 살거든 또.
제가 보, 아, 아, 그쪽에 사세요?
음. 프랑스하고 이, 인연이 많아 되게.
아, 예.
음. 바지도 옛날에 마리떼 프랑스와 접어 이런 거 입고 다니고.
아, 이래서 여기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무리수라는 그런, 예, <laughs> 화면 자막이 튀어나오는 게 괜히 나오는 건 아니네요.
음. 애들이 한숨을 중간중간에 많이 쉬지. 그럼 그럼. 그러니까 자기 같으면 이런 거 다 편집하잖아. 아, 재미없다 싶으면 싹 편집해.
제 편집하죠.
얘네들은 그걸 내. 욕하고 이런 거 내고.
예.
편집한 게 그 정도래. 들이라니까. <laughs> 사이 너무 좋아. 봐봐. 지금 안주 봐요. 이게 준비 싹, 응?
와, 색깔이.
수육이랑 도토리묵이랑 메밀전에 준비 싹 했잖아. 자, 그럼 일단 막걸리 하나하나 뭐, 와, 이거 뭐야? 납작복숭아. 우리나라에서 납작복숭아를 키우는 농, 농가가 있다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그걸로 만든 건데, 와, 납작복숭아 맛있잖아.
그거 진짜 맛있는데요, 납작복숭아는. 예.
내가 그때까지만 해도 납작복숭아 올릴 때 어떻게 복숭아가 그럴 수 있냐. 깔고 앉았냐. 사람들이 막 그랬거든.
그러니까 그거 앉으면은 <laughs> 복숭아가 없어지죠.
음, 납작복숭아로 만든 건데, 아, 이게 요즘,
예. 좌약 복숭아. <laughs>
아, 재밌는 사람이네. 여기 양조장이 연희동에 있는데 이분이 샤인머스켓으로도 막걸리 만들고 진짜 과일들을 섞어서 만들어갖고 젊은 사람들 취향에 만든 막걸리 많이 거기서 보내준 납작복숭아 막걸리인데 도수 구 도.
돈이, 돈이 많으신가 봐요. 연희동에서 양조를 하세요?
어, 연희동. 요즘 연희동에서 뜨는 브랜드야 이게.
예.
원래 기본적으로 먹는 막걸리가 몇, 도수가 몇 도인지 알지?
보통 뭐 한 사, 오 도 정도 되죠?
아니야, 육 도, 육 도.
아니에요? 육 도예요?
음, 육 도가 이제 대부분 기본.
예.
아, 어때?
오, 오, 산미가 굉장히 좋은데요?
산미 있지?
예. 음.
산미가 있으면서 침전물이 꼭 약간 좀 과육처럼 느껴지네.
예. 제 막걸리 바뀌시는 거 아니에요, 오늘? <laughs> 너무 맛있게 드시는데?
아, 이거네 이거.
이거요. <laughs> 제, 제 막걸리 이겁니다.
와, 어, 자기는 어때?
<laughs> 저는 이렇게 과일 이름이 들어간 술에서요, 가장 이제 경계하는 게 과일 향을 억지로 살려서 내는 거를 가장 경계하거든요.
음. 이건 이제 과일에
이거는 그 억지로 내는 과일 향이 전혀 없어요. 과일이 갖고 있는 예쁜 산미를 살려서.
아, 뭔가 약간 착향 향료나 색소나 이런 거 넣어갖고 색깔 내고 향 내는 거 그런 게 싫다 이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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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자, 요거 먹었으니까 이제 그 다음.
저기 안주 좀 먹으면 안 될까요?
아, 아, 먹어, 먹어. 아, 편한, 편하게 먹어, 편하게. 어, 안주 먹읍시다. 아, 안주 좀 먹자.
<laughs> 예.
아.
제가 제일 존경하고 사랑하는 연예인이세요. 아, 진짜예요.
아이, 왜 그래, 또.
아, 진짜예요. 예전에 이렇게 보면은 무한도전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할 때 저는 항상 어, 준하 형이었어요.
어, 진짜 왜?
예, 진짜. 왜냐면 일단 저랑 사이즈가 비슷하시고 큰 사이즈에서 오는 외로움이 <laughs> 느껴지는데요.
외로웠어.
외롭죠.
외로웠어.
예, 공룡이 괜히 멸종되는 게 아닌데 약간 그런 외로움, 그걸 항상 느꼈죠.
메밀전 가봐.
아, 알겠습니다.
아, 어, 역시 공룡처럼 먹는구나.
오우, <laughs> 음,
공룡처럼 잘 먹는다.
어, 메밀전 좋은데?
음, 형, 술 좀 주세요.
이 집 잘해, 이 집.
<laughs>
아니, 술 주려고 그랬더니 안주 먹자 그러네. 안주 먹으니까 술 달, 술 달라 그러네.
음, 그쵸.
자, 다음 막걸리는 나도 요거는 안 먹어봤는데 워낙 유명한 막걸리라. 음. 백종원 형님이 그 골목 식당에서 나왔던 그 골목 막걸리, 그 친구가 만든 건데 충남 예산에서 만든, 예산이 사과로 유명하잖아.
음. 네.
그래서 사과로 만든 막걸리. 사과가 팔 점 구 퍼센트 들어갔네. 이것도 구 도.
저희 같은 술꾼들을 위한 그런 막걸리네요.
아, 그럼 막걸리는 구 도가 제일 좋아.
아, 그래요?
음.
감사합니다.
육 도는 너무 밍밍하고 구 도가 제일 좋아. 아, 좋다. 아까 복숭아향이 너무 셌나? 이것도 사과향이 나잖아.
예, 복숭아향이 세진 않은데요. 그, 그게 솔직히 너무 맛있었어요.
어때 이거는? 아까 그게? 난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좋은데요. 딱 아까 파니엔 때 까베르네 소비뇽 마신 다음에 아르헨티나 와인 마신 그런 느낌이에요.
음, 단맛을 냈을, 낼 때 이게 맵쌀과 찹쌀의 어떤 그 비중을 좀 차이를 둬서 단맛을 낼 때 찹쌀로, 이게 감미료로 내는 게 아니라 이게 찹쌀로 단맛을 내는 경우도 많거든.
와, 여기 묵사발 죽이네요. 아, 형이 진짜 여기 음식 죽인다 그러시더니 여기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laughs> 잘하네. 레이블이 너무 이쁘다. 일단 이게 레이블부터 완전 먹고 싶게 만드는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예, 맞습니다.
음, 들어, 들어, 들어.
예, <laughs> 맞습니다.
음. 내가 일단 예산 사과할게. 어, 어.
음식 잘하는데요?
그냥 먹으러 다니자. <laughs> 이거랑 같이 뭐 이거 수육.
아, 예.
수육을 딱.
근데 술이 있어야지.
아, 이제, 이제. 자, 그럼 이번엔 칠 도인데 마루나 막걸리. 이건 난 처음 보네. 마루나 막걸리?
예.
요게 이제 용인시에서 나온 거. 나 이거는 양조장도 처음 들어보네.
진짜 막걸리 양조장이 많네요.
많지.
예.
브랜드만 뭐 삼천 개가 넘는데.
그러게요.
조금씩 먹어보자고. 어차피 뭐.
예, 감사합니다. 아,
어, 좀 sweet하네.
네. 입맛을 살짝 리셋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네요.
음. 약간 클렌징하는 그런 느낌?
예, 예. 그러면서 살짝 단맛이 있어서 살짝 기분을 띄워주는 그런 느낌인데요.
음. 아, 이것도, 이것도 좋네.
예.
이거는 뭐 다른 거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쌀로 경기미로만 그냥.
아, 보쌈도 맛있네요.
아, 벌써 맛있어? 어, 아, 안 먹어봤네?
예. 아, 여기가 김치를 잘하네요.
음.
음.
그냥 딴 데 밥 먹으러 가자.
아니, 그래도 술이 있어야죠.
음. 지 저기 와인 얘기할 때 경청해 줬더니 듣질 않는구나.
<laughs> 이미 경청해 주셨으니까요.
음.
<laughs>
지 할 거 다 했는데 뭐.
잘하네. 음.
아, 존경하는 형한테 칭찬 들으니까 아주 술이 땡기는데요?
아이, 아이, 좋아, 좋아, 좋아. 그러니까 자, 술 떨어야지. 또 다른 술을 좀 가야지, 그지?
아,
이번엔 설화담. 이게 청와대 이천이십삼 년도에 브이아이피 오셨을 때 오페라 갈라쇼 했을 때 답례품으로 나갔던 설화담.
네.
이게 뭔 얘기일까?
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대한민국 주최 브이아이피 외국 공연.
제가 제가 한 잔 따라서 따라드리겠습니다.
듣고 싶지 않구나, 그냥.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 잔이 비어 있어서요.
어.
살짝 이렇게 섞는 게 좋나요, 막걸리는?
그럼 당연히 섞어야지.
아, 그래요?
이게 다 유산균인데 이걸 안 섞어 먹는 거는 막걸리 먹는 게 아니야.
아, 음, 근데 탄산가스가 있어서 항상 열 때 조심하게 되는데, 예, 뭔가 비법 같은 거는
막 조심해야지. 있지, 있지, 있지.
그럼 이따가 와인킴이 신나게 흔드시고 그런 것도 해보시.
어, 좋죠, 예.
그럼, 그런, 그런 거 되지. 그런 거 좋지.
신나게 흔들어 보겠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예.
아, 이게 저 청와대 이천이십삼 년 갈라쇼 할 때 먹었던 설화담? 어, 이건 진짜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남녀노소가, 아, 노소, 소는 아니지.
아, 작은 사람이요.
음, <laughs> 어, 그렇지. 남녀노소. 좀 키 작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예.
요즘에서 좀 칼라를 한번 바꿔볼까?
좋죠.
아, 어디 오미자일까, 이게?
어. 아, 그래서 오미자예요?
어, 어. 그죠. 문경이 오미자로 유명하니까. 이게 문경시에서 나온 알코올 도수 칠 점 팔 도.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예, 그러게요. 이거 완전 작업주네요. <laughs> 아, 왜요?
작업, 작업 많이 해봤나 봐?
되게 현실적인 그 멘트들이 항상.
어. 어. 음. 어우, 미자씨.
미자씨.
아, 그냥 이미 뭐 오미자 향이 느껴지잖아.
기대했던 맛이 아니네요. 보통은 이제 오미자 막걸리나 뭐 이렇게 술이 오미자를 사용하는 경우에 단맛에 치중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근데 그 단맛이 전혀 없고 그냥 정말 정제된 쌀의 맛에 오미자 느낌이 이렇게 얹어진.
음. 얹어진.
예.
어, 조, 어, 설화담.
좀 전에 마신 이 막걸리, 예, 이 막걸리 그 단맛이 억지로 가당되지 않은 막걸리에 오미자 향이 살짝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에요.
음. 음. 어. 아, 안주 먹어요, 안주, 안주.
아, 그러니까요.
안주 좀 먹어.
취하시겠어요?
어, 졸려 죽겠어. 아.
주무세요, 잠깐. 제가 <laughs> 방송은 마무리하고요.
잘한다. 잘, 잘하네.
<laughs> 때리지만 마세요. <laughs> 웬만하면 맞을 걱정 안 하는데 형 옆에 있으니까 약간 살짝 걱정됩니다.
응. 입 닥치고 이거 먹어.
음, 음.
응.
<laughs> 잠시만요. 근데 술을 안 주시나요?
아, 좀 좋아지, 이제. 얘는 술 떨어지면 정말 사람 때, 때리겠어.
<laughs> 이걸 다 먹어야지 자약이 나오지 않겠어요?
얘 지금 자약에 꽂혔네. <laughs> 저 육십오 도야. 괜찮은 거야?
아, 그럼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센 도수는 우리 가게도 있는데 칠십일 점 이 도.
얼마인가요?
오십만 원.
어, 마시고 싶은데?
진짜 자본주의 유튜버다 얘는 정말.
아, 그럼요.
그냥 이런 막걸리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나오는 막걸리들이잖아요.
음, 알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흔들어 보, 자기가. 이거 많이 흔들고 했을 때 이 정도면 터지지 않겠니? 이런 막걸리들은 이제 보통 따오면 아무리 캡을 씌워놔도 이 숨구멍들이 있거든. 숨구멍으로 이렇게 가스를 빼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아, 아.
이렇게. 그렇게 한 다음에 이걸 열어주면 어, 팍 안 터지지.
오. 어, 그러게요.
음. 아, 이, 이런 거는 이제 가스가 있는 막걸리들이 아니어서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될지. 이거는 모르겠네.
어, 병도 예쁘네요.
그러니까. 야, 이러면 안 터질 것도, 야, 이러면 안 터질 것도 터지지. 씨. 야, 씨, 기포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씨.
<laughs> 예.
자, 그러니까 요거 내가 또 좋아하는 막걸리 중에 하나거든.
기다렸습니다.
이 팔팔 막걸리.
예, 예. 이런 대중적인 막걸리랑 아까 예, 프리미엄 막걸리랑 그 차이, 가격대도 다르잖아요.
약간 프리미엄 막걸리.
준하 형은 개인적으로 어떤 쪽을 비중을 두시고?
어떤 음식과 또 어떤 분위기에서 먹는 와인이 또 다르잖아.
예.
이마트 같은 데서 사서 먹는 그런 와인도 저가 와인도 고가 와인 못지않은 훌륭한 와인들이 있잖아.
예. 그렇죠. 예.
뭐 그런 거 이제 집에서 이제 친구들하고 먹을 때 그런 와인을 먹듯이, 우리도 어떤 자리에서 막걸리 먹을 때는 그냥 평범한 이런 그냥 일반 기본적인 막걸리 이렇게 먹고, 또 자리가 또 자리인 만큼 또 어떤 데는 찹쌀 함량이 막 한 팔십 퍼센트 들어가고 맵쌀은 막 이십 퍼센트 들어가고 이런 거 없이 막 고가에 막 십육만 원짜리 막 그런 막걸리 먹을 때 있고, 그 어떤 막걸리가 좋아하고 어떤 막걸리가 싫다 뭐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하겠어 나도.
예. 예. 음. 예. 그러면 찹쌀과 맵쌀의 그 함유량이 고급 막걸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척도가 되는 거예요?
뭐 자, 그렇지, 찹쌀을 많이, 그렇지, 찹쌀을 일단 많이 넣으면 찹쌀의 단맛으로 비쌀 수밖에 없고 농도가 진할 수밖에 없고 맛이 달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여기, 여기 그런 거를 먼저 마시면 안 될까요?
착향 그런 게 안 넣고. 아, 그런 막걸리?
예.
그런 막걸리가 하나 있지 여기.
아, 예, 있어요?
그 일단 요거 먹고,
예. 금쌀이면 뭐 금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 건가요?
김포에서 나는 걸 금쌀이라고 하지 뭐 금가를 넣은 게 아니야.
<laughs> 아니, 지금 궁금해서 여쭤본 거예요.
아니 아니. 음.
<laughs> 아, 그래서 김포 할 때 김을 금이라고 이렇게 발음을 해서요.
거기 이제 뭐 그랬나 보지.
와인도, 와인도 이렇게 이름 가지고 장난치는 경우 있거든요.
어, 뭔데 뭔데 뭔데?
글쎄요, 제가 지금 생각 안 나는데요.
아, 술 먹어, 원래 술 먹으면 잘 생각 안 나잖아.
<laughs>
알고는 있는데 갑자기 물어보면 생각 안 주지, 안 주지.
중요한 거는 안 주죠.
야, 빨리 하나 먹어. 사실 빨리 하나 먹어.
<laughs> 이미 재놓고 있었는데, 예, 형이, 형이 너무 진지한, 진지한 말씀을 하셔서, 예, 아닙니다.
아, 진짜. 또 막상 물어볼 줄 몰랐지 또 내가. 아, 미안해 미안해. 아,
그래도 오늘 처음 뵀는데 조금 이렇게 조심해야죠.
음.
예.
아유, 이미 조심하기 되게 눈치 없어서.
네. 아, 아, 내일부터는 그런 거 없습니다.
아, 그럼. 어, 야.
<laughs>
대식가세요 원래?
음.
뭘 아니야. 무슨 구라치려고 그래. 누가 봐도 돼지 같네. 자, 그러면 이번에 가평 쌀로 만든 국도 막걸리. 일단 이제 뭐 따라보면 알겠지만 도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걸쭉함이 해봐.
네.
아, 벌써부터 걸쭉하잖아. 이것도 뭐 이렇게 swirling 안 해도 되는데 또 자기가 또 하니까 나도 하게 되네.
아, 예. 아, 습관이에요.
습관이야.
<laughs> 물이, 물이 들어있어도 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엽차 먹을 때도 그럴 것 같아. 엽차 들고.
예. <laughs> 찹쌀이 좀 들어갔나 본데요?
어때? 음. <laughs>
<laughs> 비싼 맛이 납니다.
그럼 자본주의.
자본주의. <laughs> 어우, 끈적한데도 상큼해요.
음, 산미도 있고.
예, 어우, 이거 좋네요. 쌀로 피웠다. 문구도 멋있네요. 인생이 피워지는 그런.
국도 막걸리, 이 팔팔 막걸리, 뭐 여기 아까 얘기했던 뭐 박유덕의 골목 막걸리 이런 것들이 그 양조장 대표들이 다 젊은 나이야.
예. 예. 아.
팔십칠 년생, 팔십팔 년생, 팔십구 년생.
예.
이런 젊은 세대들이 이런 젊은 사람들 입맛에 맞는 막걸리를 생산하려고 지금 노력들을 엄청 많이 하는 막걸리들이어서 막걸리 좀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막걸리를 찾아서 이제 요즘은 마시러 다니긴 하지.
음.
이런 막걸리들을 또 전문점으로 하는 가게들이 곳곳에 많아.
음.
그, 음, 그래.
근데 다음 술은 언제 주시죠? <laughs> 아, 그래도 술을 한 잔 주시고 말씀을 해주셔야죠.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제 너무 그 진한 술, 이게 사실 맨 마지막에 먹으려고 그랬다. 왜냐면 제일 진한 술이었고.
아, 그러세요? 예. 첫 번째 막걸리는 뭐였죠?
왜냐 아까 그 맛있다고 얘기했던 요 납작복숭아.
아, 납작복숭아. 아, 예.
응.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와이프 갖다 주려고? 아, 밑에 새 거 있어.
아니요, 제, 제가 마시려고요.
어, 괴산 가볼까? 자기가 꼭 먹고 싶다, 먹고 싶다는.
예, 예.
와, 이거, 이것도 괴산 백주가 십오 도.
예. 아, 십오 도요?
이거 뭐 지금 요거는 뭐.
어. 이건, 이것도.
아, 그것, 아, 야, 너
<laughs> 여자야지.
이걸로 맞기 전에 가만히. <laughs> 이거 이러다 터진다니까, 이거.
아, 배지, 배지밀병처럼 생겼는데요?
그러게, 배질병.
<laughs>
요게, 아, 이거 너무, 이것도 먹고 자꾸 흔들어가지고. 아이씨.
근데 진짜 여기 묵사발 너무 맛있어요.
분위기 완전 묵사발로 만드네. 아, 진짜, 씨.
<laughs> 와, 여기 메인 메뉴가 거의 묵사발인가 봐요. 너무 맛있다.
맛있긴 하다.
예.
묵사발 잘하네. 이거를 소개해야지. 이거는 안, 아, 소개 안 하고.
아, 형, 근데 술 좀 줘요.
아, 이거 이제 술 주는데 소개하고 주려고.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이게 풍정사계 청주에 있는 양조장인데 이게 그 풍정이라는 동네에 있는 건데, 보통 여기가 추나추동으로 술이 나와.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풍정사계에 여기 보면 가을 추자가 써 있어.
예.
봄추는 약주, 십오 도 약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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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실장님이 자리에 뜨셨어요.
야!
송대야! 오픈할게.
예, 감사합니다.
이제 이게 청주에 있는 술이에요.
예, 예, 알겠습니다. 청주요.
청주.
예, 예,
춘하추동. 추는 풍정사계의 추는.
예.
<laughs>
<laughs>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막걸리 중에 하나거든.
아, 살균 막걸리랑 비살균 막걸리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맥주와 생맥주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처럼.
어우.
아니 물어, 야 물어보면 대답을 듣고서 처먹던 거 하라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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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우리 일반 막걸리, 생막걸리들은 이런 거 열처리나 살균 처리를 하면 유통기한이 깊어지거든.
예. 맛있네요.
넌 물어보고 답 안 듣고 그냥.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음.
음, 얘는 아, 그 좋네.
어, 이거 훌륭한데요, 근데 진짜. 예, 아.
자 이제 그, 그러면 자기가 그렇게 따고 싶어 했던 이거.
자, 이제 자, 자약이 멀지 않았습니다.
아, 얘 자야. 야, 야, 야.
<laughs>
이제 가스 다 빠진 것 같은데.
오, 깜짝이야. 오, 야, 역시 전통주 소믈리에 국가대표 다르시네요.
닥치고 먹어. 이제 이제
<laughs> 떠들면서 먹을 겁니다. <laughs>
자기가 좋아하는 그 막걸리 맛인데, 음,
근데 좀 전 게 약간 중량이 더 있어가지고요.
음, 완전 라이트급인데?
헤비급을 만나고, 예, 예,
슴슴한 막걸리계 평양냉면 같은 느낌이네. 야, 이거 희양산 막걸리 한번 먹어보자.
예.
야, 이거 약간 맛이 쌀뜨물 맛 나는 느낌이야.
음. 근데 쌀뜨물보단 비싸겠죠?
그, 비싸지? 그리고 느낌이 아, 몸에 좋은, 좋을 것 같다 이런 느낌.
예. <laughs> 술 드시면서 몸에 좋은 걸 따지세요?
<laughs> 아, 나 진짜. 아.
<laughs> 역시 형 대단하신 게 술 마시면서 몸에 좋은 거 따지시는 분.
아니 이게 몸에 좋은 것 같은 느낌이다 라는 얘기한 거야. 이게 말귀 존나 보다.
<laughs>
아, 아우, 좋은 것 같다.
아우, 몸에, 몸이, 몸이 엄청, 엄청 좋아지네요.
아, 괴산 백주 한번 가볼까?
<laughs> 아, 다른 거는 안 따세요, 왜요?
아, 저건 그만 까 이제.
아, 예.
야, 씨, 이제 그만. 아, 이거 골목 막걸리 오리지널 먹어야지. 박유덕이라고 알아 몰라 뭐 예하지 말고.
예. 아, 모르죠.
무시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해.
<laughs>
아, 오줌 마려 막 방광이 꽉 찬 것처럼.
그러면 가스가 많이 있는 건가요?
그렇지, 엄청 있는 거지. 이럴 때 만약에 따면은 그냥 이럴 때 따면 뒤지는 거지 이제.
아.
그럼 이제 이제 이거 따면 진짜 이거 이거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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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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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그래도 손님인데.
누가
<laughs> 손님, 아, 손님인데.
네가 네가 흔들었잖아.
저 묵사발이 있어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요, 요런 톡 쏘는 맛이 있잖아. 이게 대중적으로 먹는 막걸리의 기본이 이런 거거든.
예. 음, 예. 이건 안 들어갈 수가 없네요. 아스파탐 감미료가.
아스파탐 감미료가 들어가 있잖아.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대중적으로 먹는 이제 장수 막걸리나 이제 이런 거.
예, 예, 안 들어갈 수가 없죠. 예, 그렇죠. 그 강냉이 뻥튀기도 이렇게 알갱이 큰 거 보면은 항상 감미료 들어가 있잖아요.
음.
근데
음, 자기도 좀 감미료 들어가갖고 이렇게 몸이
<laughs> 형, 형, 형은 감미료 포화, 포화 상태.
감미료 좀 들어간 것 같은데 나는 나는 심각 심각한 거지. 음.
어, 그리고 다 따네요.
네가 다 따라해.
아, 그래야지 자약이 나오죠.
아, 얘는 원래 자약을 먹으려고 하는.
<laughs> 토, 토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내용?
먹어 임마!
예, 알겠습니다.
그냥 먹어 씨.
제가 제일 좋아하고 존경하는 준하 형.
어, 어, 달려 임마!
예, 예, 달리겠습니다.
오늘 죽어 씨.
토할 것 같아요, 근데.
눈을 뜨라고 임마 똑바로.
예. 얼그레이입니다, 얼그레이.
야, 얼그레야 이게 얼그레이.
예, 얼그레이 막걸리. 예.
아, 젊은 사람이 좋아하는 얼그레이. 달달하지?
에, 달달하네요. 예. <laughs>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 엄청 많다니까 이거.
그럼 젊은 사람들한테 주세요. <laughs> 예.
자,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오, 오늘의 하이라이트 십오 도 괴산 탁주.
예.
아, 색깔이 뭐.
일단 색깔이, 아,
근데 이제 맛이 너무 약주 같다는 느낌이죠.
약주랑 탁주랑 차이가 뭡니까?
약주는 이제 말 그대로 걸러서 위에 이제 뜬 그런 이제 맑은 술들.
아, 동동주랑 그런 막걸리의 차이는 뭔가요?
야, 동동주하고 막걸리 검색해 보면 나와.
검색해보면 준하 형도 나와요.
나와. 술을 만들어가지고 가라앉혀가지고 왜 동동주냐?
예. 예. 예.
이 밥알이 이제 동동 뜬다 해서 동동주거든.
아.
막걸리는 이제 막 담아서 걸러서 먹었다가 해서 막걸리고, 동동주는 이제 똑같이 술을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동동
아. 답, 답을 아시는 것 같으니까 저기.
음.
<laughs>
뭘 물어, 물어보면 답을 안 들으라고 한 거야.
아, 아침부터 식사를 못 하셨다고 하니까요.
이 중에서 내가 정말 최애하는 막걸리가 딱 하나 있어. 다 좋아하는데 내가 이 막걸리를 함께 가야 되겠다.
예. 이거네요. 풍정사계. 그 최애 막걸리로 꼽으신 게 풍정사계네요. 그 맞춰, 맞췄으니까 말수가 없으신 거죠.
아니야, 정답은 국도 막걸리야.
아, 그래요?
어.
아.
저희 가평 쌀로 만든 저, 저 막걸리를 처음 먹어보고 감동받아가지고, 물론 풍정사계는 너무 훌륭한 막걸리고 저 양조장도 가보고, 그래도 내가 진짜 최애하는 막걸리는 국도 막걸리.
예. 음.
또 진짜 그건 오해하지 마세요.
불공평하죠, 사실은.
예, 진짜로 여기 너무너무 좋아하는 막걸리니까, 훌륭한 막걸리니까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지금 이 막걸리입니다.
예. 예. 네.
예, 아니면 우리가 이런 막걸리를 함께 하지 않습니다. 예, 진짜로.
근데 자약은 언제 나오나요?
<laughs> 자, 그럼 자약 먹으러 고고!
<laughs> 아! 까가! <laughs>
이렇게 해야 돼, 얘는.